자, 그리고 티아라의 함은정 씨가 영화감독 김병우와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. 자, 11월 달에 결혼을 한다고 하는데요. 이 김병우 씨가 전지적 독자 시점 이런 거 했었던 분, 그리고 영화 대홍수라는 것이 이제 넷플릭스에서 곧 상영이 되는 것 같은데, 뭐 두 사람 뭐 연령적으로 36살, 45살 그렇습니다. 집에서 빨리 결혼해라 해가지고 이제 나이들도 있으니까 해라 해서 한다고 하는데 한번 볼게요. 네. 자, 두 분 상호간에 지금 어떤 마음이고 앞으로 어떨지. 함은정 씨, 김병우, 그렇죠? 김병우. 네. 이 관계의 주도권은 여성이 갖고 있다. 좋아서 결정을 하시는 것 같네요. 그냥 결혼해야 되는 사람으로 나와요. 자, 여기서도 패밀리 카드 들어와 있고요. 기본적으로 인연적으로요. 인연적으로 이제 결혼할 운으로 만난 사람들. 남자 쪽의 마음도 나의 가족이다 라고 이미 마음을 정하고 있다. 함께 살 사람이다 라고 하고 있고요. 이 함은정 씨는 이분을 갖다가 존경스러운 눈으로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본인이 생각할 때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 남자분은 어떤 현실적인 가정의 따뜻한 사람 이렇게 보고 있다면 이 사람은 존경스럽고 약간 이상적으로 보는 어떤 부분, 나이 차도 좀 있잖아요. 지금 보면 9살 차이가 나는데 맞죠? 9살 차이. 그래서 조금 그렇게 보고 있는 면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남자분 쪽에서 보면 함은정 씨가 잘해주나 봐요. 굉장히 따뜻하게 잘 해주나 봐요. 그리고 이 관계에 있어서 여성분이 적극적으로 어떤 성격적인 거에서도 리더십을 가지고 있다거나 그러기 쉬운 모습인 것 같은데, 예, 잘 해주고 따뜻하게 해주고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. 여기에 갑자기 나타난 사람이어서 이럴 수 있습니다. 예, 이 카드가 나쁜 의미로만 등장하는 건 아니고요.
여자 쪽에서도 소드 에이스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건 느닷없이 결정했다예요. 예, 결혼을 느닷없이 결정했다. 그러니까 막 오래 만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이거는 또 주변에서 빨리 해라. 너 45이다. 이랬을 수 있어요. 이거는. 자, 그래서 과거에 보면은 6번 소드 이것도 결혼할 때 등 떠밀려서 갈 때 이럴 때도 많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둘이가 그냥 까짓거 뭐 결혼하지 뭐 이런 걸로 주변에서 그렇게 몰아갔을 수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. 지금 두 사람의 관계는요. 2번 컵이니까요. 상호간에 굉장히 미러링이 잘 되는 관계일 수 있어요. 이심전심. 그러니까 말로 뭔가 표현을 하지 않아도 그냥 기분으로 느끼는 거죠. 저 사람이 지금 컨디션이 어떻구나. 기분이 좋구나. 아, 뭐 이런 것을 상호간에 잘 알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서로 굉장히 순수하게 좋아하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. 앞으로의 관계 흐름은요. 예, 절제. 이렇게 오래 각자의 생활을 하던 사람이 함께 하려면 맞춰야 되는 부분이 많이 있겠죠. 그 기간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 보이고요. 그리고 남자가 주도권을 좀 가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약간 좀 가부장적으로 갈 수 있다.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인데 잘 살 것 같습니다. 예, 이 남자가 꽤나 다 남자의 카드. <laughs> 이게 연애에서의 리드는 여성분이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같이 살면은요. 완제의 왕이죠. 황제죠. 펜타클의 왕이죠. 계속 있잖아요. 남자분한테 이 함은정 씨가 맞춰가야 되는 모습이지 않을까 싶어요. 가장으로서 중심이 딱 되어 간다. 지금 이쪽은 어떤 연애 활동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적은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남편분의 어떤 스케줄이나 그 상황에 맞춰서, 그리고 이 사람 꽤나 내가 여자를 보호하고 그리고 나를 가장으로서 좀 이렇게 해줘 하는 스타일일 수 있어요. 근데 두 사람 있잖아요. 잘 맞아요. 네, 잘 맞고 잘 살 것 같아 보입니다. 좀 결혼은 급진적으로 정했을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인연이 돼서 만난 사람들로 보여져요. 예, 결혼하려고 만난 사람들로. 그래서 잘 살 것 같습니다. 크게 문제가 있어 보이지 않아요. 예. 그리고 뭐 어린 나이도 아니고, 예. 계속 해로하고 잘 살겠죠? 예, 잘 살아요. 예. 잘 삽니다. 좀 빨리 이 관계가 진전된 부분은 있는데 함은정 씨가 좀 남자분한테 많이 맞추나 봐요. 그런 지혜가 있는 사람인가 봐요. 이 기분 같은 거를. 네, 둘이 궁합이 좋습니다. 잘 살 것 같아요.